안녕하세요. 프로골퍼 유현주입니다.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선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장타 비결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제 많은 아마추어 분들과 함께 제가 라운드한 경험이 있다 보니까 이제 그분들 말로는 제가 유프로보다 팔씨름은 셀 것 같은데 <laughs> 유프로님보다 힘은 센 것 같은데 그쵸, 남성분들이 주로 이제 왜 거리는 안 나가냐 이런 말씀을 많이 해주셨어요.
예. 이거는 여자가 아니라 남자분들이다, 그렇죠? 예. 예.
제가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오늘 팁을 가져왔는데요. 그 비법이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이제 제 스윙 회전이나 이렇게 유연하게 넘어가는 스피드를 보시고 제 몸의 회전에 집중하시더라고요.
어.
크게 움직이는 이 회전에 집중하시는데, 네, 제가 말씀드리고 싶으신 거는 이 회전은 둘째 치고 <laughs> 물론 도움은 돼요.
아. 예.
아,
<laughs>
<laughs>
회전이 아니라.
물론 도움은 돼요. 네, 물론 도움은 됩니다.
<laughs>
아.
그러나 바로 적용할 수 있는 팁이 뭘까 생각하다가 바로 이 헤드에 힘을 전달하는 거에 포인트라고 저는 느꼈습니다.
아. 예.
그래서 아마추어 분들이 힘을 가지고 있고 이 팔을 뿌리는 동작에 대해서는 굉장히 부자연스럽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 무조건 이제 보이는 몸이 많이 움직이고 크게 회전하는 부분만 보시다 보니까 네, 팔의 움직임에는 별로 신경을 안 쓰신다고 제가 느껴서 오늘 말씀드릴 팁은 바로 팔을 빨리 움직여라입니다.
아. 어.
백스윙 하실 때 몸을 크게 돌리고 피니시 때 몸을 크게 돌려야 나는 멀리 갈 것이다 라고 보통 생각하세요.
예.
왜냐면 <laughs> 아니에요.
아, 그거 아니었어요, 오늘? <laughs>
왜냐하면 동작이 그만큼 크니까.
어. 어.
그러나 헤드 끝에 전달하기 위해서는 몸이 최대한 가만히 고정이 되어주고 팔이 빨리 움직여줄 때 헤드 스피드는 늘어나거든요. 몸이 물론 빨리 회전하셔도 좋지만 그러려면 팔이 그만큼 더 빨리 와야 돼요. 너무 어렵겠죠. 몸이 빠른데 팔은 더 빨라야 돼.
아.
아마추어 분들에게 너무 큰 과제 아닐까요? 그래서 제가 생각해낸 팁은 하체를 최대한 고정하시고 이런 식으로 헤드를 왔다 갔다 하시면서 하체를 최대한 고정하고 헤드를 느끼는 겁니다. 하나, 둘.
이거는 완전히 아마추어들한테 실전 팁인데요.
와.
그렇죠. 그 다음에 들어가서 아까 그 느낌으로.
예. 예.
와, good
Good
오.
shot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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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진짜 정말 그 팔로만 이렇게 휘두르는데도 스피드가 엄청나요.
네.
아니 저렇게 치니까 남자분들이 아마추어분들이 그러시죠.
네.
아니요, 나는 힘이 센데 왜 안 나가 그러죠. 예.
아니 근데 방금 전에 샷하기 전에 이렇게 휘두르는 연습을 하고 들어가니까 뭔가 예열을 한 느낌?
어.
네.
어.
네, 뭔가 웜업을 한 느낌이 들어서 전 너무 좋았던 방법인 것 같아요.
네, 그게 바로 팁이고요.
예.
네.
이게 많은 분들에게 적용이 돼야 되기 때문에 제가 고민을 많이 한 거예요.
어.
그래서 이렇게 예열하다시피 왔다 갔다 헤드를 느껴주세요.
어.
그럴 때 헤드 스피드가 더 증가하거든요.
Good shot.
와, good shot. 네.
어이구.
와, 정말 오늘 장타 필살기 여러분 맛집을 제대로
와,
캐리로
찾아오셨네요.
캐리.
220,
<laughs>
<laughs>
총거리 230m 나갔습니다.
아, 엄청나네요,
와.
아, 이게 팔로 맞힌 거예요?
진짜로. <laughs>
팔로만 친 겁니다.
거짓말.
<laughs> 힘은 들지 않았어요.
에이. <laughs>
<laughs>
몸만 많이 쓴다고 장타를 보내는 건 아닌데 힘을 좀 더 농축해서 쓸 수 있는 지금 유현주 프로가 이야기했던 일단 팔로만 이 스피드를 낼 수 있는 이런 연습이 저는 꼭 필요하다고 봅니다. 네.
네, 그리고 거리가 나는 포인트는 일단 정확한 컨택이에요. 근데 하체를 많이 움직이시면 그만큼 뿌리가 많이 흔들리기 때문에 그 위쪽 부분은 더 많이 흔들리거든요. 그래서 하체를 잡고 팔로 사용하시는 게 장타의 또 팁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또 알려드릴 건 아이언으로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.
아이언으로 장타 연습을 한다고요?
아이언으로 헤드 스피드를 늘리는 연습을 해볼 거예요.
네.
우선 왼발을 앞으로 빼시고 오른발을 이렇게 뒤에 붙이신 후에 한 발만 쓰게 할 거예요. 다른 발은 아예 사용을 못하죠. 이렇게 되면 하체를 움직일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연습 스윙을 하면 이렇게 하체를 움직일 수가 없는 연습 스윙을 하게 됩니다. 자연스럽게 헤드를 느낄 수 있거든요.
아, 이게 밸런스 잡기, 이게 힘을 좀 잘못 쓰게 되면 오히려 더 균형을 잃어서 본인이 어떻게 힘을 잘못 쓰고 있는지도 느낄 수 있겠네요.
네. 네네. 그리고 굉장히 이게 코어 운동에 도움이 많이 돼서 연습하실 때 딱 균형 감각을 잡는 거를 본능적으로 익히게 하는 드릴이라고 생각해요, 저는.